곡괭이를 얻어봅시다. 북극으로 먼저 가야 합니다. 북부탐험 포탈에 진입해주세요. 계속 북부탐험을 따라가면 됩니다. 우리는 이곳의 산을 등산해야 하고 이 베이스 캠프까지 도착한다면 곡괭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가는 방법은 영상을 봐주세요. 이 베이스 캠프에 도착하면 곡괭이는 이곳에 있습니다. 금액은 오천 원이네요. 이걸 어디에 쓰냐 하면 무려 칠만 오천 킬로그램까지 잡을 수 있는 육만 오천 원짜리 낚싯대를 얻기 위해 사용됩니다. 물론 이 벽은 혼자 깨야 합니다. 열심히 도와주는 것 같죠? 구독, 구독! 이 엄청난 낚싯대를 얻는 방법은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매우 이분한 옵션이네요. 늘 궁금했던 게 로슬린만에 있는 이 광석은 뭐지? 어, 안 캐치네? 구독, 좋아요. 헤헤.